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군대의 도성아, 군대를 모아라. 우리가 포위되었다. 침략군들이 몽둥이로 이스라엘의 통치자의 뺨을 칠 것이다. 그러나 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의 여러 족속 가운데서 작은 족속이지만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그의 기원은 아득한 옛날 태초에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해산하는 여인이 아이를 낳을 때까지 당신의 백성을 원수들에게 그대로 맡겨두실 것이다. 그 뒤에 그의 동포, 사로잡혀 가 있던 남은 백성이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그가 주님께서 주신 능력을 가지고 그의 하나님이신 주님의 이름이 지닌 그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그의 떼를 먹일 것이다. 그러면 그의 위대함이 땅끝까지 이를 것이므로 그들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는 그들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아시리아 사람이 우리 땅을 침략하여 우리의 방어망을 뚫고 들어올 때에 우리는 일곱 목자 여덟 장군들을 보내서 침략자들과 싸우게 할 것이다. 그들은 칼로 아시리아 땅을 정복하고 뺀 칼로 니므롯 땅을 황무지로 만들 것이다. 아시리아의 군대가 우리의 땅을 침략하여 우리의 국경선 너머로 들어올 때에 그가 우리를 아시리아 군대의 손에서 구원하여 낼 것이다. 유다의 몰락은 눈앞까지 다가왔습니다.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렸던 아시리아 군대가 다시 남유다를 침공해 오고 있습니다. 지금의 유다로서는 그 힘을 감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마치 해산하는 여인이 아이를 낳기 위해 극심한 진통을 느끼는 것처럼 고통을 피할 수 없습니다. 선지자는 위기의 백성을 구원할 메시아의 환상을 봅니다. 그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백성을 돌볼 것입니다. 안전하게 보호하며 상처와 질병을 치유하고 배불리 먹이며 안전하게 돌볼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참 평화를 되찾아줄 것입니다.
주님은 오셔서 가난한 자와 병든 자, 슬퍼하는 자들을 돌보시며 그들의 삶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그 은혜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며 이 땅에서 고통받는 또 다른 이들을 돌아봅니다. 유다가 가장 어두웠던 시기에 그들을 아파하며 메시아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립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길을 저버리고 몰락의 길을 걷고 있었던 유다를 끝까지 버리지 않으신 주님, 이 백성에게 새로운 소망을 약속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메시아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를 간직하며 감사의 삶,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